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눈파티입니다. 오늘은 루카리오를 한번 사용해 보겠어요. 우선 상대방 카토시님, 파티가 이렇고요. 일단 저런 파티는 이제 보통 하마돈으로 스텔슬록이랑 하품을 하고 갸라도스나 토게키스로 깽판을 치는 게 목적일 텐데, 일단은 제 갸라가 꽤 잘 먹힐 것 같아요. 갸라 낼 겁니다. 다만 선봉으로 내면은 너트령도 그렇고 자만보도 그렇고 좀 역겨우니까 루카리오를 선봉으로 낼게요. 루카리오가 하마돈 빼고는 나머지 5마리는 다 때릴 수 있거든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그 하마돈을 완벽히 상대하기 위해서 브리무음 내겠습니다. 브리무음이 있으면 상대방이 스텔슬록을 쓰건 하품을 쓰건 다 반사할 수가 있어가지고 그 하마돈 상대가 편해요. 네. 아, 상대 선봉 갸라도스! 예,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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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예, 번개펀치 바로! 예, 하마돈이 오면은 브리무음으로 빼면 돼요. 네네. 뭐야 이거? 조곡인가? 예. 아무튼 아주 좋습니다. 지금 하마돈이 없나 본데요? 예, 뺄 게 없었나봐. 여기서 이렇게 쉽게 줄 리가 없거든요, 갸라도스를. 아, 토게키스! 예, 진짜 뺄 게 없었네. 예, 갸라도스는 다이맥스 하더라도 체력이 크게 깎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무튼 이거 코인펀치로 깎아내고, 예, 갸라로 저거 잡으면 됩니다. 네, 여기서 다이제트. 이거 생각을 해보니까 아까 분리펀치를 괜히 쳤네. 저 친구 지금 생구 반동딜로 바로 죽겠네요. 예, 그렇다고 해서 내가 다이맥스 안 할 순 없죠. 근데 갸라가 다이맥스 해가지고 상대 토게키스 공격 한번 받으면요, 나머지 뭐든 내가 이겨. 아, 상대방 나머지 눈서랑 <laughs> 다이제트로 끝내면 됩니다. 예, 너트령이었으면은 브리무음이 잡을 거고요. 나머지면은 게라가 또 잡으면 돼가지고 뭐든 이겼었어요.
예, 다이제트 대전 감사했습니다. 한방 최강. 아, 기아베띠네. 기띠 상관없지. 예, 뭐 딱히 지금 뭐 눈소랑이 무슨 기술을 쓰건 갸라가 버티기 때문에. 네네. 예, 눈보라. 예, 버티고요. 어, 어, 예, 왜 그러냐. 장난치지 마라. <laughs> 예예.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 이거 우리 갸라가 장난을 좋아하네요, 여러분들. 브리무음한테 킬을 양보하려고. 예, 브리무음 활약하라고. 아, 감사합니다. 네네. 예, 브리무음은 지금 얼 확률이 없어요. 예, 뭐 미스트필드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급수를 맞아도 안 죽습니다. 나 미스트필드 깔리면 깜빡하고 아까 방금 좀 쫄았어요. 브리무음까지 얼면 지겠는데 이 생각했어. 네, 그쵸, 그쵸. 아, 진짜로 대전 감사했습니다. 아, 상대방 N님 대전 잘 부탁드립니다. 야, 파티 존나 세다. 이거는 일단 하마돈을 낼 거예요. 낼 건데 그 선봉으로 내서 상대방 선봉을 잡거나 혹은 스텔스로 하품을 하느냐, 아니면 선봉으로 따는 걸 내고 상대 파치레고를 막는 용도로 하마돈을 쓰느냐, 이제 그걸 결정하면 돼요. 뭐 파치레곤이 무섭긴 합니다만 지금 상대방 파티를 보면은 선봉 킬가르도 가능성이 높고요. 갸라도 그렇고 자만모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스텔스록이랑 하품이 잘 먹히는 상황이니까 선봉으로 하마돈 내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제가 선봉 잡고 상대 갸라가 하마돈 기점을 먹었을 때를 대비해서 루카리오 내고요. 마무리역으로 갸라도스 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상대방 선봉 킬가르도 이거 개이득이지. 바로 지진 갑니다. 예. 여기서 지진을 치면요, 상대가 선공을 하니까 블레이드 폼으로 바뀌고요. 그리고 지진 데미지 블레이드 폼에 두 배로 때리면서 바로 잡아낼 수 있어요. 네, 자몽열매 딱 발동하고요.
아, 기합이 뛰네요. 그러면 여기선 스텔스록을 합니다. 그냥 잡아버리면은 저 킬가르도를 내가 여기서 잡으면은 이 하마돈이 기점이 될 뿐이야. 그러니까 스텔스록 깔자고. 네, 섀도볼. 이번에 버티고, 이거는 크게 상관없어요. 그리고 하품. 네. 그리고 나서요, 내 갸라도스로 저걸 기점으로 씁니다. 갸라도스 내가지고 다이제트에서 공격이랑 스피드 동시에 올릴게요. 네, 좋구요. 상대방 에이스가 누굴려나? 이거 파치레곤이나 갸라도스 둘 중에 하나는 있는데, 갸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따라큐. 아, 이러면 됐어요. 이러면 나머지 한 마리 뭐건 상관없어. 내가 유리해. 그냥 패면 돼요. 아, 전기자 속파 왜? 다들 생각하는 게 똑같아. 아, 그런 거 왜 써요 대체? 이거 어떻게든 해봐야지. 일단 다이제트하고, 아, 처음에 다이제트 할 걸 그랬네. 탈을. 다이제트로 깔 걸 그랬어요. 그러면 마비아 걸리더라도 내가 더 빨라져서 스피드를 3랭크 올리면은 그 다음에 따라큐를 바로 잡았어야 되는데, 일단 계속 때려야지. 화가 난다. 화가 납니다. 치은거리기. 예. 예, 동등하고요. 평등하고요.
상대방 7위 열매가 아닌데? 이러면 내가 치근을 버티니까 뭐 유리하네. 예, 아직까지도. 지근거리기 이거 버티고요. 아까 말했듯이. 뭐야 이거. 급. 아, 존나 슬프다 갑자기. 눈에서 막 땀난다 지금. 아씨. 아무튼 야수 없습니다. 보십시오. 루카리오로 분리펀치 합니다. 뭐야, 진짜 없네? 그리고 나머지 갸라도스입니다. 예, 절대적 갸라도스 제발. 예. 어? 왜 갸라임? 왜 진짜임? 이겼는데? 이러면 이겼지. 예. 번개펀치? 다이그레스. 이거는 카운터가 무서워서 그러는 거고요. 뭐 기아비티 확실하니까. 여기서 스텔스록 밟았고, 예, 전기에 4배고. 생구딜까지 들어갔고. 그럼 당연히 한방 쾅 최강. 병신색. 뭐 이기긴 했는데, 예, 뭔가 좀 그렇네요. 예, 뭐 치아와인가? 예, 분리펀치. <laughs> 좀 뭔가 좀 그렇네. 예. 아무튼 대전 감사했습니다. 예, 상대방 푸리마루님. 이것도 갸라 좋네. 갸라가 요즘 좋아, 진짜로. 자기 자신만 잘 터뜨리면 좋아요. 용의 춤을 추거나. 지금 상대 선봉 노보청만 아니면은 루카리오가 다 상대할만 하지. 이거 대놓고 루카리오 선봉 던지겠습니다. 예, 그리고 갸라도스 내고, 나머지 하나는 드래펄트냐 따라큐이냐인데 이거 고민 좀 해볼게요. 드래펄트로 가겠습니다. 예, 따라큐도 좋은데 이 드래펄트 쪽이 화력이 좀 더 있으니까. 네네. 아, 상대 선봉 어흥염. <laughs> 예. 이거 위협으로 공격덜을 시도하겠지만은, 예, 저는 정신력이라서 어림도 없고요. 예, 8세대에서 정신력이 위협을 무시하게 되었어요. 예, 상향을 받았습니다. 인파이트.
네, 한방 최강 채용. 아주 좋습니다. 아까부터 루카리오가 상대 선봉을 바로바로 잡고 있어요 지금. 아, 몰드류! 뭐지? 예, 서렌인가? 예, 인파이트 갑니다. 이거 뭐 아이언헤드 풀 주고 그런 거 노리나? 아, 지진. 이거 기아베띠라 버티고요. 그리고 상대도 기아베띠라서 버티긴 하겠지만은 불릿펀치 정리될 거고. 뭐야, 기아베띠 아니네? 이거 스카프네. 근데 요즘에 스카프 몰드류가 좀 느린 것 같아요. 왠진 모르겠지만은 좀 늘었어요. 아, 로토우면 뭐 끝났지. 인파이트 치고 갸라도스랑 드래펄트로 마무리하면 됩니다. 아, 대전 감사했습니다.